얘가 더 경쾌하죠?
어! 어, 더, 더 높은 음인데요?
네.
<laughs> 도기질, 자기질. <laughs> 이렇게.
<laughs>
안녕하세요, 입테리어 조사장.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강사장입니다.
아, 이제 저희 좀 목소리 힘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그 타일 얘기를 좀 해보시죠.
타일, 타일!
타일. 네.
아, 타일!
점토를 주성분으로 해가지고 이제 기타 이제 광물들 혼합해서 굽는 거죠.
어.
도자기잖아요. 구워낸 다음에 이제 거기다 유약 처리를 하고 뭐 색깔을 입혀서 유약 처리를 하던 해서 이 차로 또 구워내.
예.
그렇게 나온 게 이제 타일이에요.
음.
네.
네네. 아, 그 보통 이 타일 시공 어디 많이 하는데요?
집에서는 이제 화장실이나 주방 벽면 이런 데 많이 했었는데 뭐 베란다.
음, 음,
근데 요즘은 이제 내부에다가 전체적으로 타일 까는 게 좀 유행이기도 해서 물론 이제 오래됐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기호에 따라서 타일을 많이 까시는데 타일의 장점은 냉난방 효율에 조금 도움이 돼요.
음.
음.
아, 온, 온돌처럼.
여름철에 시원하고, 그렇죠.
어,
겨울철에는 조금 더 열, 열을 머금고 있고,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그 발의 피로 누적도가 좀 더 있죠.
음.
아무래도 마루바닥보다는.
아, 어, 그럴 때는 그냥, 그냥 그 슬리퍼를 에어 있는 걸 신으시면 되지 않을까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슬리퍼 착용하셔야 돼요.
아, 그렇구나.
예. 그리고 이제 어린 아이가 있거나 하면은 또 낙상 사고의 위험도 있고, 그러니까 넘어졌을 때 충격이 더 있으니까 아무래도요.
조심해야지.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한 타일은 딱 크게 두 가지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도기질 타일과 자기질 타일.
네.
도기질은 영어로 세라믹이라고, 예, 자기질을 포세린이라고, 예, 영어로.
세라믹, 어? 포세린.
우선 가장 큰 차이는 굽는 온도가 달라요. 도기질은 천 도에서 천백 도, 이제 자기질은 천이백오십 도 이상, 뭐 많게는 이천 도까지 올려서 굽는 어, 제조사들도 있는데 고온에서 이제 생산을 하는 거예요.
아, 네. 그치.
음.
자기는 또 뜨겁잖아. 우리 자기랑 항상, 예.
음, 아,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기억하면 돼요.
그,
고온에서 구울수록 강도가 더 세져요.
아, 퀄리티가 더 좋다는 얘기인가?
그 물질의 특성이 달라지는 거죠.
그럼 비싸요, 안 비싸요? 난 그게 제일 궁금해요.
어, 당연히 비싸죠.
그쵸?
포세린이.
자기가 더 비, 아,
자기질. 예. 고온에서 압축해서 만들어지는 만큼 단단하고 밀도도 더 높아요.
음. 아.
그래서 바닥용 타일로 많이 쓰이죠.
아, 바닥.
예, 예.
아, 여기 이제, 어, 어, 깨지거나 이런 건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근데 맞아요. 반면에 도기질 타일은 바닥에서 못 써요.
아, 여기다 벽, 벽 쓰죠, 벽.
병 전용. 예, 예.
그치, 그치.
그리고 또 외부에도 못 써요.
아.
왜냐하면은 밀도도 약한 만큼 이 온도 변화에 따라서 크랙이 갈 수가 있어요.
그 특징에 따라서 어, 쓰는구나.
예. 자기질 같은 경우 밀도도 높고 하다 보니까 물의 흡수율이 적어요.
네.
그래서 외부에 쓸 수도 있고.
아, 어.
그래서 이제 물 흡수율이 일 퍼센트 미만인 제품들을 보통 이제 저희가 자기질 타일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압축 강도가 우수하고 내구성이 우수하기 때문에 이제 뭐 매장 타일이나 뭐 하다못해 아파트도 요즘은 타일을 많이 깔죠.
예, 저, 예. 오케이. 어.
근데 까는 게 거의 다 포세린 계열이에요.
음.
자, 이게 음.
아, 나 맞춰볼게요.
<laughs> 어때? 맛이 어때요?
이건 맛은 별론데.
이게 도기!
네. 네.
이게 자기!
어, 왜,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얘가 좀 뭔가 도자기 같은 면에 이런 느낌이 있어서 도, 어, 도자기 같고 하고, 이건 약간, 어, 돌 같네요.
어, 네.
어, 딱딱하잖아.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 맞아요.
아.
정확하게 보셨어요.
아, 근데 이게 단단해 보이네요.
네.
이거 확실히 뭔가 깨질 것 같은 느낌이 있고.
자, 요거 한번 쳐보세요.
네?
방금처럼 똑똑, 똑똑 해보세요.
네? 아, 똑똑.
네. 얘 한번 쳐보세요. 얘가 더 경쾌하죠?
어! 어, 더, 더 높은 음인데요?
네.
<laughs> 도기질, 자기질.
<laughs>
이렇게.
도기질은 밀도가 낮기 때문에 둔탁한 소리가 나요.
음. 음.
반면에 얘는 강성도 좋고 압축, 그 밀도도 있기 때문에
아. 네. 아니, 이제는 준비를 많이.
네.
아, 너무 웃긴 것 같아.
포세린 타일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은 이게 full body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앞면과 옆면이 이어져요.
전체.
이렇게 잘랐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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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이.
네. 네.
아, 그러네. 그냥 하나 같네. 그냥 하나의 돌처럼, 그죠?
네, 네, 네.
어, 어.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원래 아는 그 포세린이 원래는 다 full body입니다. 근데 이제 좀 상대적으로 비싸고요.
그치, 자연스럽게 인테리어가 떨어지잖아.
네.
그죠? 어.
근데 이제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프린팅으로 이제 앞에 다양한 무늬를 넣을 수 있다는 거.
그, 음, 확실히 여기와 여기는 단면이 다른데 full body는 똑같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건 프린팅된 제품인데 포세린이긴 해요. 근데 이제 full body가 아니라서 끊기죠.
끊겨요.
음, 이런 차이가 있어요. 이제 이런 거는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이제 무늬도 다양하지만 프린팅이기 때문에 가까이서 보면은 이거 보면서 프린팅 티가 나요.
어, 어. 아, 좀 어색한 느낌이 있구나. 아, 디테일하게 안 보면 모를 것 같은데 그냥 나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게 더 기호에 맞게 더 마-, 다양하게 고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저렴하게 또 좋은 원하는 무늬를 찾을 수 있으니까 또
그러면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아, 제가 원하는 이 무늬가 요건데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또 남겨먹을 수도 있겠구나.
네네. 남겨 먹는다고.
이게 왠지 더 비싼 느낌이었거든요, 저는요.
<laughs> 아, 그래요?
어, 이게 좀 더 싸고 이게 정말, 어, 더 가격에 나간다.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나는 이게 좀 더 매력적으로 난 느껴지네요. 네, 싼 티 나 보이긴 하지만.
음. 또 뭐가 있냐면은 포세린에서도 그 자기질 중에서도 이런 무광 계열의 그리고 돌 느낌이 나는 좀 거친 계열을 포세린이라고 하고요.
어, 어, 어. 네.
여기 만져보세요.
반들반들 유광.
네, 네.
음.
이걸 폴리싱 타일이라고 그래요.
폴리싱. 아, 폴리싱.
네.
같은 포세린.
같은 자기질 타일인데 연마를 해서 반짝반짝 거리는 걸 폴리싱 타일이라고 하고 일반적인 자기질 타일을 포세린 타일이라고 합니다.
음. 네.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은 그 조사장님 스타일이에요. 요런, 요런 느낌의 타일들.
어, 너무 좋다. 어, 여기가 하늘이야, 바닥이야.
그래서
어.
폴리싱을 사용할 때는 한 가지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얼룩이 잘 져요.
아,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강아지가 오줌 혹시라도 계속 싸면 거기에 누래지는 거구나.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와, 왜냐면 나 이런 대리석 이런 느낌 좋거든요. 이런 바닥 이런 거 좋은데 여기 계속 싸면 이제 닦아도 닦아도 이게 흡수해 버리는구나.
음, 네. 그렇죠. 이제 간장 같은 거 흘려서 바로 안 닦으면은 얼룩져요.
아, 아, 바로 닦아야 되는구나.
예, 비교적 어렵습니다.
관리하기 좀 어렵다, 그죠?
예, 그래서 그런 특징들이 있다는 거 여러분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예. 음.
또 내구성은 더 좋은 건가요?
내구성은 마루보단 좋죠. 예, 예, 예.
훨씬 좋아요? 어.
자동차가 올라가도 될 정도의 내구성을 갖고 있어요, 얘는.
얘가요?
네, 네. 예, 그래서 깨지지 않습니다.
어.
실제로 다 자동차 매장 가면은 다 포세린 타일 깔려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일반적으로 상업 매장에서 많이 사, 썼었는데, 네, 많이 들어왔죠.
이게 이제 가정으로 어, 들어왔다. 아,
너무 식상하잖아요. 이제 아파트가 강마루로 다 이렇게 똑같이 돼 있으니까.
음.
그다음에 이제, 이제 타일 시공을 하면은 보통 이렇게 재료 분리대를 쓰게 돼요.
음.
타일 끝면에 이제 끝나는 지점이 어딘가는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치, 그치.
예.
야, 이거, 이거 몰딩 아닙니까, 이거?
그 재료 분리대 또는 뭐 코너 비드라고도 불리고요.
예.
예, 이런 걸 이제 많이 쓰는데 이제 몰딩의 일종이에요.
네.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그쵸, 그치. 어. 네, 몰딩 자체를 하시는 분이 저거는 안 쓸 거란 말이에요.
안 쓰죠.
어떤 방법으로 쓰시는 겁니까? 보통 저게 쓰는데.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딱 시공을 하게 되면은 이 타일의 옆면이 보이잖아요.
예의상. 가 있어. 음. 네네. 안 맞아.
근데 이렇게 보면은 너무 마감이 어정쩡하고 안 예쁘죠.
너무 안 예뻐요.
<laughs> 더럽죠.
더러워요. 엄청 더러워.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여기다가 아까 보여드린 그 재료 분리대를 껴가지고 마감을 하거나,
이걸 어떻게 해? 그러면 이렇게 딱 되는 거. 이런 식으로 딱 껴갖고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우선 하드웨어가 보이잖아요.
어. 아, 그거 뭐 안 좋지.
눈에 거슬리죠.
아, 무몰딩. 어.
그래서 요럴 경우에 이렇게 사십오 도 면치기를 해가지고 딱 대면은 이제 요런 형태로 이제 타일이 마감이 되는 거예요.
어. 어.
이제 보통 이 명칭을 갖다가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면치기라고 해요. <laughs> 요즘 간혹 졸리컷이라는 용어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졸라 커요? 어, 졸리 커.
졸리컷이라는 용어는 맞는 용어는 아니에요. 미터 조인트, 미터 조인트. 예, 영어로 하면은, 예.
미터 조인트. 아, 또 왜냐면 강 사장이 그 저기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 어디 있었죠?
잉글랜드.
잉글랜드.
영어로 표현하면 미터 조인트, 한국말로는, 어, 면치기, 내지는 뭐 현장 용어로 도매.
음. 음.
예.
음.
한 가지 팁이 뭐냐면은 바닥은 가급적으로 이렇게 디테일을 풀지 않는 게 좋아요.
바닥은.
왜냐면은 이게 사십오 도로 치면 얇아지잖아요.
그치, 깨지지, 그러면.
깨질 수가 있어요. 또 바닥이니까 밟으니까.
어. 어.
트래픽 많은 데는 그렇게 하면 끝이 깨져요.
어.
바닥은 좀 안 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고, 벽은 이렇게 하면 깔끔하죠.
벽.
우리 그 사무실 입구에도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 아.
모르셨죠?
나 몰랐어.
네.
야, 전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나가시면서 한번 꼭 보세요.
아, 그렇구나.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면 처리를 할 수가 있구나.
네, 네.
그럼 이거 하면 좀 인부 좀 비용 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 이제 시공을 할 때 미리 이걸 공장에서 이렇게 잘라오면 됩니다. 예. 그래서 미리 그 몇 장이 그렇게 잘려야 될지 계산을 해가지고 잘라오면 이제 붙이기만 하면 되죠.
아. 음. 아, 그럼 회사의 차원에서 미리 주문만 좀 신경 써서 해주면 깔끔하게 떨어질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렇죠. 네네네. 어려운 작업은 아니에요.
야, 야.
그리고 또 하나 팁이 뭐냐면은 이제 바닥 시공을 하게 되면은 비용 절감의 이유로 이제 압착 시멘트로 시공을 하는 건데요. 강도가 높은 드라이픽스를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난방이 들어가는 가정에 쓰일 때는 꼭 난방용 드라이픽스를 써야 됩니다.
별로 그렇게 돈 차이 많이 안 나고, 안 그러면은 그 온도 변화에 못 이기고 그 타일을 접착시킨 그 시멘트가 떠버려요. 그 접착력을 잃어요.
음.
뜨는 거죠, 타일이.
하자가 생기는군요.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타일 시공을 이렇게 딱 마무리 해놓으면은 요 사이에다가 하는 걸 뭐라고 하죠?
그래, 줄대잖아.
줄눈.
줄로 없애는 법도 제가 알고 있어요. 깨끗하게.
그래서 이거 막 때 타고 빠지기도 하거든요.
생활 꿀팁으로 딱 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여기다 그 에폭시 시공, 줄눈 시공해서 막 반짝이 같은 거 막 시공하고 그러는데, 그 우리 스티브집스 구독자분들은 안 하시길 바랍니다. 손시러워요, 진짜.
깔끔하게 한다. 그러면 이거 그런 줄눈 없이 가는 거예요?
아니요. 줄눈을 넣는데 이제 습기나 곰팡이에도 강하고 그 오염에도 조금 더 강하고 그 다음에 강도 자체가 강한 제품이 있어요.
어. 어.
아덱스사에서 나오는 제품인데 이제 기존 일반 우리가 쓰는 홈멘트 이런 줄눈제보다는 좀 비싸요.
어.
근데 몇만 원 차이 안 나요.
어.
예. 그래서 몇만 원 차이 안 나니까 그런 제품들 쓰시길 좀 추천드립니다.
어. 자, 그 아덱스랑 뭐 협찬 얘기 들어왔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왜, 왜 굳이 그런 얘기를?
이거 좀 보셨으면 하고. 예.
뭐 얼마 차이 안 나면서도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게 솔직히 말씀하시는 거고.
예, 좋아서 추천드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사실 사, 오만 원 차이인데 그거 얼마나 남길 거라고.
음.
그런 데는 팍팍 써야죠.
아. 자, 열네 번째 시간 인테리어 주제 저희가 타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또 많은 분들이 또 타일과 관련된 문의가 또 들어올 수도 있어요.
네. 음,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열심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짜기, 또기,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laughs> 아, 이번 타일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깔끔하게 떨어지네 이제.
삼십 분.